자, 거짓말쟁이 원희룡, 구라룡이라고도 하죠.
음.
아,
네.
아, 진짜
아유 진짜.
아.
나는 정말 가족 전체가 이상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제도 무수히 수많은 거짓말들을 하고 그런 거짓말 속에서 밑에 있는 직원들을, 특히 불쌍한 도로국장을 아주 바보를 만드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음. 음.
일단 기사 먼저 정리를 해볼게요.
네, 원희룡이 어제 국토교통위원회 전체 회의에서 서울 양평 고속도로와 관련해 용역업체가 제출한 보고서가 없다고 했다가 금방 거짓말한 것이 들통이 났는데요. 심상정 의원이 타당성 조사 용역업체가 제출한 월간 진도 보고서를 요구를 했는데 원희룡은 용역사에서 작성해 보고한 건 없어서 못 드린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에 대해서 한준호 의원이 심상정 의원이 말한 진도 보고서는 여기 있습니다 하면서 갖고 있던 파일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원래 심상정이 살살 하려고 했을 거예요. 같은 편이니까.
헐.
네, 근데 <laughs> 거기서 빡이 돈 거예요. 아니 씨, 어? 민주당은 주고 정의당은 안 줘?
민주당만 줘?
큰 당은 주고 작은 당이라고 무시하는 거야? 자, 요런 쪽으로 빡이 돌아버렸죠.
어.
심상정이. 네, 심상정 씨가 정치적인 감각은 없더라도 그 차별대우 받는 거, 말하자면 아이고 정의당이라고 우습게 보이는 꼴은 또 못 참으셨나 봐요.
음. 음.
그래서 막 갖다가 들이댔다고 하는데 지금 실제 별 내용은 없습니다.
네. 네, 그러고 나니까 이제 원희룡이 저는 설명을 그렇게 들었다. 자료가 없다고 들었다면서 오해를 풀어달라. 그리고 <laughs> 결국은 또 거짓과 선동의 사태를 만든 민주당 전현직 대표부터 사과하라.
지가 거짓말 해놓고 있어.
거짓말은 지가 다 해놓고.
음.
그래서 이 뒤쪽에 있는 거 보면 이번에 제출했던 자료들 있잖아요.
네.
그것도 이제 대충 내놓은 자료라고 하잖아.
55개.
그 55개 자료들이 선별해서 나온 자료라고 하는데 그나마 그 안에 한 20여 개는 국토부에 정식으로 등록되지도 않은 자료를 들고 왔다고 그래요.
음. 네, 문서 번호도 없는 비공식 문서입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 이게 공문이나 공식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문서가 아니라 이게 도대체 작성을 언제 했고 누가 했고 이게 정당한 내용을 담고 있는지 알 수 없는 문서들을 그중에 반을 포함을 해가지고 증거 자료로 꺼내놓고 봐라 우리가 이렇게 떳떳하게 공개했다라고 큰 소리를 쳤다는 거죠.
음. 음.
아니 원래는 공문 문서가 있어야 돼요. 공문 번호가 있어야 되는데 이건 미등록한 겁니다.
그러니까 미등록, 그러니까 숨기기 위해서 등록을 안 했는지
그런 것 같아요.
음.
아니면 조작한 서류를 갖고 나왔기 때문에 등록한 변화가 없는지 알 수 없어요.
음.
지금 얘네들이 50개 문건만 내놨다고 하는데 여러분 이게 2조 원 가까이 들어가는 도로공사에 관련된 기획이고 그와 관련된 문서잖아요.
음. 네.
공무원들이 문서를 안 남기고 회의를 하거나 업무를 진행할 수 없거든요.
음.
16번 회의를 했다고 치면 그 16번 회의한 회의록 내용만 하더라도 어마어마한 분량일 거예요. 우리처럼 10분만 회의하고 끝내는 그런 컴팩트한 회사가 아니잖아. 어?
공무원 사회가 어떤 사회인데요.
근데 그와 관련된 문서도 제대로 안 내놓은 상황에서 말로 거짓말을 후린 거예요. 어제 제가 보기에 최고의 압권은 뭐냐면,
네.
왜 도로 변경, 종점 변경에 대한 얘기를 했냐. 그러니까 밑에 있는 도로국에서 BC값, 그러니까 교통 노선에 대한 그 이익값이 높게 나왔기 때문에 이쪽에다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다는 거야. 그래서 그럼 그런 문서가 어디 있습니까? 라고 하니까 문서는 없습니다. 근데 제가 그런 보고를 받았습니다. 라고 주장을 했다? 그러니까 아니 BC값이 높다고 해갖고 당신이 했다 그러면 도대체 그럼 그 BC값이 높다고 하는 근거와 자료가 뭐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갑자기 아 그러면 우리 국장한테 물어보시죠. 라고 국장을 불러요. 그러니까 국장한테 BC값이 높다고 했습니까? 근데 이 국장이 BC값은 조사한 적이 없는데요? 라고 얘기를 해버린 거야. 즉 얘는 BC값에 대한 보고서를 분명히 거기 보면 보고를 받았다, 보고서를 받았다라고 얘기를 해갖고 자 국장한테 떠는 토스를 한 거지.
네.
멋지게 때려줘. 근데 BC값에 대한 얘기를 했다라고 해야 되는지 안 했다라고 해야 되는지 순간적으로 헷갈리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말실수를 한 거죠. 솔직하게 BC값에 대한 보고서는 작성한 적이 없습니다. 그랬더니 거기서 이제 다시 열폭을 해가지고 원희룡이가 내가 오전에 말이야 구두로 그런 보고를 받았다고. 아니 그런 보고서를 쓴 적이 없는 국장이 상상력으로
없는데 어떻게 받아?
BC값이 높게 나옵니다라는 얘기를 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결국 저는 이 국장님이 제가 보기엔 진짜 순수한 사람이거나 이런 어떤 국정조사 자리라든지 뭐 요런 지리관계에 대해서 잘 경험이 없는 순수한 사람이거나 대놓고 죽여버리려고 원희룡이를 죽여버리려고 내부에 심어놓은 이중첩자일 가능성이 있어요.
누가 심었다는 거예요?
어?
심긴 뭘 심어. 그냥 자기 자리 보존하려고 하는 거지.
아니, 이게 자기 자리를 보존하려면 일단 장관을 쉴드를 쳐야 되는데 너무 쉴드를 못 쳐.
없는 걸 있다고 어떻게 얘기해? 아니 근데 자료가 없는데. 아니 자료가 없는 걸 어떻게 있다고 해요.
심지어
그럼 나중에 책임은 그 공무원이 져야.
책임 그 사람 다 지는 거야 그러면은.
그리고 공무원은 그거예요.
그러니까
늘공이 어공을 대하는 방식을 적나라하게 사실 보여준 거예요. 늘공들은 어공, 그러니까 어쩌다 공무원 된 사람들은 어차피 왔다 가고 얘네들 책임 안 지잖아.
어쩌다.
이 정권은 특히나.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늘공들은 지금 더더욱 그 생각을 가지고 있다니까.
바로 그 점입니다. 왜냐면 이번에 나온 도로국장이 그와 관련된 전반적인 관계를 다 처음부터 진행했던 사람이 아니에요. 처음부터 진행했던 사람은 지금 철도국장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도로국장이 대답을 못하는 부분이 있어서 그 철도국장을 불러요. 이게 도로국장이 답을 못하니까 전임자 누굽니까?
네.
지금 저희 철도국장 가 계시면 나와 계세요? 그 사람한테 물어봐요. 저는 모릅니다. 냉정하게 <laughs> 그 사람은 치고 나간 거야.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부터 계속 원희룡한테 물어보는 게 아니야. 도로국장한테 계속 물어봐요. 그래서 아니 여기 니네 자체적인 법 안에 보면 원래 이렇게 인터체인지 그 IC나 이거 그 교차로 만들 때 분명히 산지는 기준에서 29km 그리고 평지는 19km 이상을 유지하게끔 돼 있지 않느냐.
음. 음.
니네가 법으로 인터체인지의 최소 거리를 평지 지역이라고 하더라도 16에서 19km 이상, 산지 지역인 경우에는 29km 이상을 하라고 했는데 왜 개정안에는 니네들이 수정하는 안에는 6.8km인데도 이걸 신설한다고 여기다가 이 그림을 만들어 놨냐라고 주장을 하니까 답을 못하는 거죠.
음.
그러면서 아, 뭐 가깝더라도 뭐 4만 명 이상 뭐 몰릴 수 있고 뭐 야, 거기 전체적으로 다 산지인데 어디에 4만 명이 거기를 몰려? 거기를 들어가겠다고. 말도 안 되는 거짓말들을 계속 하고 있다는 거예요.